약간 시무룩해 보이긴 한다.
그래, 오늘 하루 종일 저렇게 처져 있었다니까. 아, 내가 죄인이요. 내가 죄인이요. 아, 진짜 너무 속상해. 아, 어떡해.
최연소로 코로나에 걸린 아기다.
미안해, 혜든아.
자.
<laughs> 아니, 미안해. 다행히 그래서 격리를 서로 안 해도 된다. <laughs> 아, 오늘 와보길 잘했다, 늦게라도.
그러게, 그러게. 그런가 봐.
오빠가 먼저 걸리고 내 생각엔 그때 좀 안 좋았을 때 그게 코로나였나 보다. 그래서 그 뒤로 얘가 열이 나고 기침하고 재채기하고 그랬다가 이제 내가 옮았나 보다.
그런 거야.
얘한테 옮았을 수도 있겠다. 아, 그래서 이렇게 힘이 없었어.
결국 코로나에 걸려버렸습니다. 최연소 코로나 판정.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요. 혜든아, 아빠 그렇게 보지 마. <laughs> 미안해, 아빠가. 아무래도 아빠가 걸려서 옮긴 것 같지.
이렇게 지금 혜든이 기침가래약이랑 비염약 그리고 해열진통제 3개를 처방을 받았습니다. 5ml를 오! 나오는데? 이거만 먹고.
이거 먹고 코 자보자.
응.
아, 어이 맛있어. 어이 맛있어. <laughs> 응.
그래도 다 먹네.
어이, 아이 맛있다.
이렇게 하고, 아, 먹여줘?
아, 달래. <laughs>
귀여워. 너무 빨리 나오는 거 아니야?
아이, 입맛에는 맞아요? 혜든씨? 저 이제 좀 자보자.
컨디션이 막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다.
응. 야, 아예 안 빠는데?
어떡하냐. 아깝네, 내 모유. <laughs> 완전 잠들었네.
혜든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도 안 깨네.
혜든아.
혜든아, 일어나서 밥 먹고 자자. 우리 혜든이. 특단의 조치.
난 좋지.
간지, 간지, 간지.
이렇게 저는 수유할 때 교대.
응. 우와.
이게 무슨 일이죠? 지금 헤든이가 통잠을 자고 있습니다. 거의 처음인데요. 지금 48일 차인데 어제 저녁 7시 16분에 잠들어서 지금 시간이 새벽 12시 50분, 5시간 36분째 통잠을 자고 있습니다. 대박이다.
3시간 간격으로 깨던 아이가 갑자기 6시간을 잔다?
Thank you.
원래는 한 밤 11시쯤에 깨워가지고 먹였어야 됐는데 통잠 습관을 잡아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한번 지켜보자 해서 깨우지 않았고 잘 자고 일어나서 내일 오후에 많이 먹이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리고 이 텀에 제가 재웠거든요.
이렇게 잘 자줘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코로나에 걸렸었잖아요. 지금 많이 나았어요.
왜냐면 오늘 병원에 또 갔었는데 제가 수유 중이어서 그 전 병원에서는 좀 약한 약을 써달라고 해가지고 수유부가 먹을 수 있는 약이랑 수액을 처방을 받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로는 도저히 낫질 않는 거예요.
그냥 감기 기운이 계속 있어가지고 그냥 오늘 결단을 내렸습니다. 빨리 낳고 빨리 헤든이를 잘 돌봐주자 라고 생각해서 한 3일 정도 수유를 끊고 분유를 조금 보충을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 빨리 낳기로 <laughs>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센 약을 처방을 받았고 수액도 좀 센 걸로 맞아가지고 컨디션이 많이 회복이 됐어요. 마스크는 계속 끼고 있어야 돼요. 지금 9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안 일어나가지고 생사를 확인하러 갑니다. 다행히 잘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모유 중탕해 놓은 게 거의 한 1시간이 다 돼가서 조만간 깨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일어난 것 같아요. 계속 움직이네요.
완전 통잠 잤는데? 오잉? <laughs> 눈 뜨고 있어.
<laughs> 야, 왜 눈 뜨고 있어?
아, 울지도 않고.
아, 웃네? 혜든아, 이제 낮이야. 아침이라고. 이제 일어나자. 잘 잤어?
진짜 잤나 보다. 36.5도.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일단 열은 안 나.
아, 다행이다. 오, 빵구도 방금 꼈지? 오, 부부부부부붕. 아, 기분 좋나봐.
아.
웃네.
아. 예전에 아.
아, 천천히. 이거 먹고 밥 먹자. 어때? 맛있어? 왜 이런 소리가 나?
쩝쩝거리면서 먹네.
맛있나?
응. <laughs> 입맛에 맞으세요.
다행이다.
빨리 달라고. 빨리 달라고. 약 달라고. 이거 두껍게 줄까?
괜찮아. 잘 잤어? 내가 말해도 되나 모르겠다. 냄새나?
어제 샤워 안 했지?
어.
<laughs> 무슨 냄새야? 나도 맡아보고 싶다. 그 정도야?
어. 아, 진짜 발냄새. 그냥 발냄새.
진짜?
여기 더 할 것 같은데. 손 냄새 좋아.
Baby one more time.
<laughs> Baby one more time이라니요.
Baby one more time.
<laughs> 아니, 내가 2000년대 사세.
Baby one more time. 배 마사지 하자. I love you. I love you. 선생님이 좀 재워주신다 그래가지고 저도 잠깐만 눈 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네요.
오늘 혜린이
이제 일어나서 목욕하자. 엄마한테 안겨서 1시간 반을 잤지?
와. 으아, 어제도 샤워 안 한 애다.
그래.
아기가 이틀 동안 샤워 안 했다.
<laughs>
<laughs> 자, 한번 씻어봅시다. 혜린 씨. <laughs> 시작됐다. 빨리 해줄게. 벌써 반이나 했다. 반이나 했다. 아.
목욕을 좋아하는 아기지? 목욕을 좋아하는 아기야.
조용해졌지, 너.
아, 여기 긁어가지고 또 빨개졌다. 아이.
에이.
겨드랑이 뭔가 있다.
뭐지?
뭔가 때 같은 게 있다.
아, 때다, 때.
이거. 혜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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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서 맘마 먹고 목욕하자. <laughs> 안녕. 아빠지?
어?
오. <laughs> 잘 잤어? 기분 좋지? 아, 웃는 거 봐.
아, 귀여워.
혜든아, 혜든아, 낮잠 잘 자고 일어나서 기분 좋지?
<laughs>
<laughs> 일어났더니 엄마가 앞에 있지? 아빠랑 엄마랑 둘 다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지? 기지개.
우와. <laughs>
야, 긁지 말고. 쯔, 쯔리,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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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리, 쯔.
와, 삼촌 숙모가 사준
오, 꿀벌이 지나갑니다.
꿀벌이 아주 진짜 터미타임 하는데 짱이네.
이거 여기를 보십시오. 오,
우와.
오, 조단. <laughs> 너도 좀 잘 어울린다. 양말도 신고 모자도 쓸라나. 오, 야, 나 깔랑 좀 튀긴다 오늘.
깔롱지고 가자. 아, 귀여워.
아, 오, <laughs> 잘 어울린다.
오, 예쁘다. 오, 잘 어울린다. 빨간 색깔 옷. 다시 병원을 갑니다. 혜든아, 겁에 질린 것 같은데. 양말이랑 모자는 어땠어요? 나 아까 전에 아침에 쟀었거든. 그때 37.1이긴 했어.
어,
방금 몇 시래?
열이 좀 있네. 37.5.
37.5?
응. 네.
열이 있네. 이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응?
친구 소리다, 친구 소리.
누가 울어? 누가 울어?
홍아 소리다, 홍아 소리, 홍아 소리.
<laughs> 누가 울어? 같이 우는 거 아니야? <laughs> 가려버려.
맞아.
오, 빨강빨강이네, 오늘.
엄청 졸리다. 아, 그러네.
<laughs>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요, 아기?
지금 졸린데 코 한번 빼가지고,
졸린데 코 빼가지고. 근데 시원해하는 것 같던데?
빼자마자 바로, 응? 가만히 있잖아, 그치?
근데 코 진짜 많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너무 시원했을 것 같아.
응.
저 안에 있는 것까지 빼는 것 같더라.
여기 있는 거까지.
헤든이에요. 헤든이에요. 헤이. 헤든이에요. 헤이. 내가 제일 귀여워. 빰빠밤 빰빠밤 내가 제일 귀여워. 빰빠밤 빰빠밤 내가 제일 귀여워. 내가 제일 귀여워.